이 사람 도와주려고 멈추고 맞았네.
이걸로 연결이 돼 근데?
So you are coming?
시동 걸리나 보고.
오빠 말이 씨가 됐잖아. 이게 과연 최악의 날일 것 같아.
솔직히 종덕이 형 카메라 존나 싫어. 여행썰이 이렇게 단기간에 많이 생긴 적은 처음이다 진짜.
그래서 우리가 간 데는 그나마 맛있는데요.
먹자.
뭔가 고생했다. 고생했다. 뭐 나한테 주는
오늘이 시작이야.
여기 오면 안 되는 곳이구나.
어, 점프서?
점프?
My car must.
예, 예.
이걸로 연결이 돼 근데?
저 아저씨한테 사례라도 해야 되겠는데? 저 아저씨한테 일정 인간적인 어떤 도리를 해야겠지.
아 그래? 밥 한 끼 먹을 정도면 진짜 되잖아.
This hair and this hair.
Yes. 형 가서 걸어 해줘봐.
응.
Hello.
Hi.
So you are coming?
No, I wait for you in church.
One second. Hang on.
Now?
뭐 어떻게 해? 어떻게 해요?
와!
Actually, problem done. We don't need help.
Finish, finish, finish. This is very thank you very much.
와.
됐어요.
떠난 자의 아름다운 뒷모습을 찍어야겠어.
할아버지 내가 잡았는데 차고가 있대. 그래서 거기다 말하래. 그래서 내가 갑자기 후진해서 이쪽으로 오는 거야.
아 진짜 위기였어요.
아직도 심장이 벌렁벌렁.
그러니까 나도.
오빠 말이 씨가 됐잖아. 이게 과연 최악의 날일 것 같아라고 그게 씨가 됐어.
진짜 존나 고마운 아저씨 만났다. 선진국 아니면 렌탈하지 마세요.
내가 봤을 때 돈이 문제가 아닌 것 같아.
맞아.
여행썰이 이렇게 단기간에 많이 생긴 적은 처음이다 진짜.
근데 아까 교회에서 기도했는데 제가 무서워. 오빠 신경 쓰면 약간 여기 주름살 팍 생긴단 말이에요.
제 집에 가고 싶다. 내일도 뭔가 일이 생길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야.
아, 말 때문에.
남동쪽 방향입니다. 직진.
여기가 레스토랑이었어.
음식점 리뷰들이 엄청 많은데 다 최악 이렇게 돼 있어.
그래서 우리가 간 데는 그나마 맛있는데요.
어 거기는 여기서 제일 좋은데 비싼데.
아, 그래요?
브레이크 이상이 생긴 것 같은데?
밀려?
아니 덜덜덜덜덜 거리는데?
차 너무 덜
그니까 트렁크가 덜 닫혔나?
아 원래 이런 소리 안 났었어요.
브레이크 좀 밟아볼게. 아니다.
다들 의심병. 아 진짜 썰 여러 개 나왔다. 지금 3일차인데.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곧 수고하셨어요.
오늘도 무사히 돌아왔어. 오늘도 무사히 돌아오면 감사해요.
Yeah. Because someone
We solved the problem.
Someone helped us.
Now it's okay.
Yeah, it's totally okay.
Yeah.
곰돌이처럼 나와요?
아니야, 곰처럼 나와.
이제 시작이죠 여기.
그 아저씨 엄청 고맙다. 아직 세상은 월드는 살만하구만. 나쁜 사람이 있는 건 아니구만.
돈도 주겠다는데 안 받고 말이야.
제스는 솔직히 받았을 것 같아.
조심해요, 조심해요.
뭘로 가?
서로 그건가? 얘가 뭐 짖으면 쟤가 또 짖고 이러네.
지금 인사하고 있어.
짝짓기 그거 아니야?
엄마 나 축제
나 좋아하시. 나 트라우마 있어 저 아저씨.
따따따. Hello. 술 아주 강하게 드시네.
우리 내일 내려가서 그럴 거야. 아, 형들 누나들 제발 그러지 좀 말아요.
아, 저 먼저 갈래요. 갈게요.
똑같아.
그거 어디서 따라하는 거예요?
어디로 들어가지?
이렇게 들어가면 있어야 되는데.
근데 남이 안 가는 여행지를 먼저 갔을 때 항상 이런 일이 생겼어.
그래서 좋아 나. 분량이 나와.
막 첫날에 종덕이 형이 나 이런 거 좋아. 무슨 일 생기면 분량이 뽑히곤 하는데 저 솔직히 종덕이 형 카메라 존나 싫어요.
<laughs>
최고 호텔치고 싸네요.
1박 20만 원?
힐튼 이런 거 예를 들어 그런 것보다는 조지아 순수 호텔이고 오래됐고 전통 있고 약간 이런 것 때문에 등급이 좀 있고.
이거 하나에 얼마예요?
12,000원, 12,000원.
12,000원이라고?
존나 비싸네.
존나 싼 거네.
그러니까 우리나라보다 60% 싸지.
이마트에서 먹어도 모자랄 것 같아요.
모자로 뽑아.
탕진해요.
오늘 고생했다.
고생했다. 뭐, 나한테 주는 오늘이
우리 진짜 제대로 많이 먹는다. 이 정도면 지배인이 와서 인사 정도.
저 솔직히 맛없어요.
어떻게 근데 그렇게 여행을 많이 다녔어?
음식 때문에 여행 가는 건 아니잖아요, 누나.
내가 어렸을 때는 음식 때문에 여행하기 너무 힘들었는데 어느 순간 내가 음식 때문에 여행을 하고 있더라.
우비 가지고 올까?
한 5대1 55분 걸어가면 되죠.
가면 있겠죠 뭐.
4.1km 그냥 걸어가면 돼요.
트루스밸리 트레킹의 하이라이트는 뭔가요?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뭐 view죠, view. 보시다시피 이게 입구에서부터 제가 아까 얘기한 대로 이제 이 산이 아니에요. 이 평지인데 주위가 이렇게 산을 둘러싼 거예요. 어쨌든 끝까지는 못 가 오늘. Hello.
Yeah, this direction to Truso Valley, but there is snow. You can't pass. 3 kilometers and then it's done.